창조질서 보존을 위해 노력한 개인이나 단체를 격려하기 위해 제정된 상이죠. 제십이 회 가톨릭 환경상 대상에 핵 재처리 실험 저지 삼십 킬로미터 연대가 선정됐습니다. 어제 부산 성분도 은혜의 집에서 열린 시상식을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De la creación recibida como un don que hay que cultivar y proteger para las generaciones futuras. Cuidar la casa común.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아름답게 보존하는 것이 신앙인의 책무다. 올해로 열두 번째를 맞은 가톨릭 환경상이 탄생하게 된 배경입니다. 올해 가톨릭 환경상 대상은 핵 재처리 실험 저지 삼십 킬로미터 연대가 받았습니다. 원자력 연구시설이 밀집해 있는 대전 지역 주민들이 모여 만든 핵 재처리 실험 저지 삼십 킬로미터 연대는 탈핵 문제에 관련된 법적 장치를 이끌어내는 등 활발한 시민활동을 전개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탈핵 관련 조례 제정, 원자력 안전협약 체결, 원자력 안전성 시민검증단 구성 등의 성과를 이뤄냈고 핵 재처리 실험과 고속로 연구개발 중단을 위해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 집행위원인 안홍예 씨는 수상소감을 통해 자신들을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앞으로도 활동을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 이제 이런 활동이란 이제 서명을 하는 걸로 시작을 했는데, 저희에게 이런 큰 상을 주신 건 음, 지금도 같이 하고 있는 주민들에게 아, 정말 애썼다, 앞으로도 힘내라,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수상은 대구대교구 산자연 중학교에 돌아갔습니다. 산자연 중학교는 이천삼 년 생태계 파괴로 유발된 각종 문제를 생태적으로 해결하고자 설립됐습니다. 자연 친화적이고 생태적 삶을 사는 인간을 육성한다는 교육 이념을 학생들 지도에 효과적으로 녹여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친환경 봉사활동, 생태교실 등의 교육과정을 통해 고령화로 쇠락의 길을 걷던 경북 영천시 화북면의 마을 공동체를 생명력 넘치는 농촌 공동체로 회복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번 가톨릭 환경상은 가톨릭교회 밖까지 범위를 넓혀 후보자를 공모했습니다.
회 상금증서와
장려상을 받은 제주 애월읍은 관광객 증가로 발생한 각종 환경 문제에 삼만 오천 애월읍민 모두가 힘을 모아 환경 지키기에 앞장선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꽃다발이
특별상은 제주교구의 이천십칠 년 사목교서인 생태적 회개의 삶을 사는 소공동체를 교리교육에 반영해 창조질서 회복에 힘쓴 제주교구 청소년 사목위원회에게 돌아갔습니다.
하느님 실천을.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장 강우일 주교는 수상단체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창조질서 보존을 위한 작은 헌신이 우리 사회의 의식을 변화시키는 데 누룩이 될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그 헌신이 우리나라 사회 전체에 많은 그 자극이 되고 또 영향을 주고 우리 지역 사회의 의식을 변화시키는데 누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어, 여러분들의 그 노고와 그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가톨릭 환경상은 창조질서 보전을 위해 노력한 개인이나 단체를 선정해 공로를 격려하기 위해 제정됐으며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의 모범적 생태 영성을 기억하고자 성인 축일인 시월 사일 즈음에 시상식을 엽니다. 한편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회는 이날부터 일박 이일 일정으로 이천십칠 생태환경 활동가 연수를 열고 활동 나눔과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